자, 주택법의 기초 강의 네 번째 강의가 이제 마지막 강의입니다. 자, 주택법에서는 앞에 이제 주택을 건설하기 위해서 사업계획 승인한 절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택법에서는 리모델링이라는 별도의 절차가 하나가 더 규정되어 있으니까, 자, 우리 리모델링 티비에서 많이 나오는 시사적인 용어죠. 자, 리모델링은 우리 공동주택, 기본적으로 주택법상 리모델링은 공동주택이지 뭐 상가나 공장 이런 건 아닙니다. 공동주택을 리모델링할 때는 주택법 적용을 따로 받는 거예요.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주택법상 리모델링은 기본적으로 리모델링 요 그림을 좀 보시면 리모델링 조합을, 자, 누가 공동주택의 소유자들이 리모델링 조합의 설립인가를 받고 그 다음 절차를 진행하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리모델링 사업은 여기 리모델링 사업 주체가 리모델링 조합이나 입주자 대표회의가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입주자 대표회의는 소유자 전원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실무적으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거의 없죠. 전원 동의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보통은 리모델링 조합을 만들어서 합니다. 그러면 리모델링 조합이 설립인가를 받았어요. 자, 리모델링 이제 아파트 소유자들이, 낡은 아파트 소유자들이 자, 리모델링 조합 설립인가라는 걸 받고 나면 리모델링 사업을 하면서 리모델링 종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리모델링 종류가 대수선이면 자, 기본적으로 이 십 년만 지나면 할 수 있는데 증가되는 게 없다는 거예요. 자, 만약에 아파트가 오백 세대가 있었다. 그리고 아파트 한 세대 규모가 전용 면적으로 백 제곱미터다. 그러면 오백 세대 기존 세대 그대로 내에서 하는 거예요. 만약에 오백 세대가 똑같이 오백 세대가 되고 기존의 한 세대 규모가 전용 면적으로 백인데 그 백 제곱미터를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 요 면적 내에서 하면 이거는 늘어나는 게 없기 때문에 대선 형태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리모델링은 대선 형태는 십 년만 지나면 할 수 있고 증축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여기 이 번하고 삼 번은 증축형 리모델링이에요. 증축. 자, 증축형 리모델링은 자, 요 양가로 이 번이 일단 십오 년은 지나야 됩니다. 요 삼 번도 십오 년 지나셔야 됩니다. 둘 다 증축형이니까. 증축형 리모델링은 십오 년이 경과된 공동주택을 세대 전용 면적을 삼십 퍼센트 이내 증축하는 경우는 세대 면적 증가형이고, 요 아래 양가로 삼 번에 기존 세대수의 십오 퍼센트 이내로 증가하면 세대수 증가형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냐면요. 요 양가로 이 번은 각 세대 전용 면적, 이 보십시오. 자, 오백 세대가 한 세대 규모가 백 제곱미터다. 그러면 양가로 이 번 증축형은 세대 면적 증가형은 오백 세대는 그대로 오백 세대가 되는 거예요. 세대수가 늘어나지 않습니다. 세대 면적이 증가하면서 백이 백 제곱미터가 지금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는 거예요. 그럼 삼십 퍼센트 이내로 증가하면 최대 이게 백삼십까지, 백삼십 제곱미터 내에서 리모델링 설계도가 나오는 거예요. 한 세대 규모가 백에서 백삼십까지 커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요즘엔 주민들이 이런 걸 선호하지 않습니다. 아파트 사이즈가 커지면 앞으로 관리비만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요즘엔 대부분 다 가족 수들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기존 백 세대를 그냥 그대로 유지하면서 우리는 하겠다. 그러면 여기 보세요. 세대수 증가형 십오 퍼센트 이내 증축형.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이거는 세대수가 증가되는 거예요. 세대수. 예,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죠. 아까 요 백 제곱미터는 그대로 유지가 되면서, 자, 오백 세대가, 오백 세대가, 자, 십오 퍼센트가 증가가 됩니다. 네, 그러면 오백 세대는 그대로 고치고 추가적으로 칠십오 세대가 더 생기는 거예요. 자, 여기 오백 세대 십오 퍼센트가 칠십오 세대이기 때문에. 그러면 기존 오백 개는 그대로 오백 개를 그대로 고치는 형태로 가는 거예요. 칠십오 개를 기존 동에다가 세 개 층 정도 이하까지, 보통 이제 십오 층 이상 건물일 때는 세 개 층 이하까지 수직 증축형으로 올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아파트를 리모델링을 할 때는, 우리 공동주택 보통 아파트니까 공동주택을 리모델링 할 때는 세대 면적 증가형이 있고 세대 수 증가형이라는 게 있어요. 세대 면적 증가형은 자, 오백 세대가 그대로 오백 세대가 되는데 각 세대 규모가 삼십 퍼센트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최대 삼십 퍼센트 이내까지. 근데 세대 수 증가형은 기존 세대 수가 오백 세대에서 십오 퍼센트가 증가하기 때문에 기존 오백 개를 그대로 고치면서 추가적으로 십오 퍼센트인 칠십오 개를 더 짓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더 지어가지고 리모델링 사업을 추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칠십오 세대. 네, 그러면 이제 칠십오 세대는 기존 동 위에다가 수직으로 더 올릴 수도 있고 수평으로 더 지을 수도 있는 거예요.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수직 증축을 많이 하는데 수직 증축은 최대 세 개 층 이하, 십오 층. 자, 기존 동이 십오 층 이상이면 세 개 층까지 올릴 수 있고 기존 동이 십사 층 이하일 때는 두 개 층까지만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리모델링을 수직 증축형으로 할 때는 세 개 층 이하로 올리는 거고 기존 아파트의 구조도면이라는 도면을 보유하고 있어야지만 수직 증축이 가능한 거죠. 자, 그럼 이제 리모델링을 할 때 잘 보십시오. 자, 리모델링은 리모델링 조합을 만들어서 대선 형태로 할 수도 있고 세대 면적 증가형, 세대수 증가형을 이 세 가지 방식 중에 하나를 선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쪽 그림으로 한번 가보죠. 리모델링 조합이 설립이 됐습니다. 그러면 리모델링 조합을 사업하면서 세대 면적 증가형, 세대 수 증가형으로 가는데 기본적으로 세대 수 증가형이 세대 수가 삼십 개 이상 증가하는 경우도 있고 스물아홉 개 이하 아니면 증가되는 경우가 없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자, 리모델링에서 핵심은 뭐냐면 리모델링이 두 가지 절차로 들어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리모델링을 하면서 아까처럼 보십시오. 칠십오 개를 더 증가했다. 그러면 리모델링을 하면서 삼십 개 이상 증가되는 그런 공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때는 사업계획 승인으로 가셔야 됩니다.
자, 리모델링을 하면서 스물아홉 개 이하로만 증가하면 리모델링 허가라는 절차가 따로 있죠. 자, 우리 요거 잘 구별하셔야 돼요. 아까 제가 사업계획 승인이 뭐였냐면 아까 우리 뭐 좀 전에 지역이나 직장조합 같은 사람들이 삼십 개 이상 주택사업을 하면 사업계획 승인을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리모델링 조합은 기본적으로 리모델링 허가가 받습니다. 자, 리모델링 사업을 하면서 세수가 증가되지 않거나 아니면 스물아홉 개, 왜 스물아홉 개냐면 삼십 개 이상이면 사업계획 승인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리모델링을 하면서 스물아홉 개 이하로만 세대수가 증가하거나 증가되는 게 아예 없다. 이럴 때는 리모델링 허가란 절차로 가셔가지고 착공신고하고 공사 착수하고 완공되면 사용검사로 가는 거고, 리모델링을 하면서 아까처럼 막 칠십오 개를 증가한다든가 리모델링을 하면서 뭐 마흔다섯 개가 증가한다 이렇게 돼버리면 그 마흔다섯 개, 칠십오 개 이런 것들이 삼십 개 이상 범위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부분 때문에 리모델링도 사업계획 승인을 받고 공사 착수하고 완공되면 사용검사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자, 리모델링은 중요한 게 이겁니다. 리모델링 조합 설립한 다음에 리모델링 사업계획 승인 갈 때도 있고 리모델링 허가로 갈 때도 있고 요거를 잘 기억하셔야 돼요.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겁니까? 세대수 증가형으로 가서 이게 삼십 개 이상 세대수가 증가하면 삼십 개 이상 집이 더 지어지는 공사가 포함되어 있으므로 사업계획 승인 절차를 가셔야 됩니다. 스물아홉 개 이하로 증가하거나 세대수 증가가 없을 때는 리모델링 허가로 가시는 거고, 잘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리모델링이 이 세대수 증가형이 되면 오백 세대가 오백칠십오 세대가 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이 세대수 증가형 리모델링일 때는 나중에 우리가 리모델링 이런 그, 그 허가 같은 거 받을 때 이 권리 변동 계획이라는 게 있어요. 자, 왜냐하면 이 대지 지분이 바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도 별도로 또 내셔야 됩니다. 자, 리모델링을 할 때 이 권리 변동 계획이 뭐냐? 자, 오백 세대가 오백칠십오 세대가 됐습니다. 사업 끝난 이후에는. 그러면 이 땅 지분이 오백분의 일에서 오백칠십오분의 일로 바뀐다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정리한 권리 변동 계획을 같이 내서 리모델링 뭐 사업계획 승인을 받든지 리모델링 허가라는 절차로 들어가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모델링이 요 세 개 중에서 대선형 형태라든가 세대 면적 증가형은 권리 변동 계획이 안 들어가는데 리모델링 이런 허가 같은 거 받을 때, 근데 리모델링 여기 세대수 증가형으로 할 때는 이런 권리 변동 계획이 들어간다. 왜냐하면 대지의 지분이 바뀌기 때문에. 대지 지분이 오백 세대에서 늘어나지 않습니까? 세대수가. 그러면 대지 지분이 바뀌니까 이런 걸 추가적으로 서류를 내셔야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리모델링 사업 주체는 아까 조합이 할 수도 있고 이 전원의 동의를 받으면 입주자 대표회의가 할 수 있다. 이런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자, 리모델링은 이 조합 설립을 할 때 이 동의가 필요합니다.
자, 아까 좀 전에 리모델링 여기 조합 설립인가 받을 때 지금 동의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자, 원래는 리모델링 승인이나 리모델링 허가도 동의가 필요한데 우리 요거는 나중에 하셔도 돼요. 이건 지금 하지 마시고, 자, 지금 현재 리모델링 조합 설립 인가 받을 때는 보세요. 자, 전체 구분 소유자 의결권의 각 삼분의 이, 그 다음에 각 동별 과반수가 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아파트가 열 개 동이 있어요. 한 동에 만약에 백 세대씩 살고 있다. 그럼 각 동별로 과반수를 받고 전체의 삼분의 이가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리모델링 조합 설립이 되는 겁니다. 자, 이 리모, 리모델링 조합 설립인가 받을 때 동의 요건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주택법에 이제 공급 파트라는 게 있습니다. 공급. 자, 우리 공급 파트는 이 건설된 주택을 분양하거나 임대하는 요 용어 자체를 둘 다 우리가 공급이라는 용어로 포함시키는 거예요. 보통 이제 분양 아파트, 임대 아파트 이런 말을 씁니다. 근데 우리 공급을 할 때도 승인을 한 번 더 받으셔야 돼요. 입주자 모집 승인, 다른 말로 분양 승인이라는 말도 씁니다. 아까 우리 건설할 때 서류를 준비해서 받아야 되는 것은 사업계획 승인이죠. 근데 이제 공급, 자, 견본주택 같은 거 오픈하기 위해서 입주자 모집, 예, 이런 거 하려고 하면 입주자 모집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 분양 관련 이 서-, 승인인데, 자, 사업주체 중에서 국가나 지자체나 토지공사나 지방공사는 제외하시고요. 제외. 자, 나머지 사업주체가 입주자를 모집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등록사업자라든가 또는 지역 직장조합 이런 사람들이 입주자를 모집을 할 때는 시군구청장한테 가서 이 분양 관련 서류를 준비해가지고 모델하우스 오픈 관련 서류를 준비해서 입주자 모집 승인을 한 번 더 받으셔야 돼요. 자, 다만 이 상가 같은 복리시설을 분양을 할 때는 상가 같은 복리시설 분양할 때는 신고, 자, 주택을 분양할 때는 입주자 모집 승인이라는 걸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공법에서는 자꾸 행정 절차가 많이 필요합니다. 자, 모델하우스 오픈해서 분양, 주택을 분양 행위를 하려면 그것도 입주자 모집 승인이라는 걸 별도로 받아야 되고, 상가 분양을 할 때는 복리시설 신고라는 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절차 삼 번. 자, 분양가 상한제. 자, 우리나라는 분양가 상한제라는 제도가 이제 있습니다. 자, 이제 우리 예전에 이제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 때 이런 분양가 상한제라는 걸 만들었어요. 자, 보면 다음 어느 하나의 지역에서 신규로 공급하는, 기존에 있는 집 말고 신규로 공급하는 공동주택에 대해서는 자, 이 조에서 정하는 분양가 이하로 싸게 공급을 하셔야 돼요. 자, 이게 분양가 이하라는 것은 주변 시세를 조사해서 주변 시세의 뭐 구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아니면 뭐 칠십, 육십 퍼센트 이렇게 싸게 분양하는 제도가 있어요. 근데 그 장, 이제 그 가격의 차이는 이제 세부적으로 좀 봐야 되는 요건인데, 그런 것보다는 중요한 거는 이 분양가 상한제는 아까 우리 좀 전에 배웠던 공공택지에서는 모두 해야 돼요. 전면적인 시행이라고 합니다. 공공택지에다가 이 신규로 공동주택을 지었을 때는 전면적으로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하고, 자, 공공택지 외의 택지인 민간택지도 자, 주택 가격 상승 우려가 있어서 장관님이 정하면, 정하면 거기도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럼 시험 문제에서는 분양가 상한제도는 공공택지에서만 적용을 한다 그러시면 안 돼요. 공공택지, 외의택지도 장관님이 정하면 분양가 상한제라는 걸 시행할 수 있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분양가 상한제를 이렇게 하더라도 이런 도시형 생활주택과 경제자유구역, 관광특구에서 이렇게 오십 층 이상으로 짓는 이런 주택들은 이거는 이 고급 자재를 써서 좀 비싸게 분양할 수 있게 건설업자의 편의를 봐주는 거예요. 분양가 상한제에서 빠지는 건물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건 따로 좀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공공택지든 공공택지 외의 택지든 일반적으로 신규 공급 공동주택은 분양가 상한제를 해요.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를 하는 지역이라도 도시형 생활주택을 짓거나 경제자유구역이라든가 관광특구에서 오십 층 이상 또는 뭐 백오십 미터 이상으로 공동주택을 지어서 분양할 때는 분양가 상한제에서 빼주기 때문에 이 고급 자재를 써서 비싸게 분양할 수 있는 그런 예외를 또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 자, 주택법에서는 공급질서 교란금지라는 게 있는데 자기가 한번 잘 보세요. 자, 누구든지 다음에 주택을 받을 수 있는 증서나, 자, 다음에 열거된 증서나 지위, 주택을 받을 수 있는 증이나 지위를 양도 양수하거나 알선 광고해서는 안 된다. 자, 뭐를 양도 양수하면 안 되는 겁니까? 자, 주택조합의 지위, 아까 우리 지역 직장조합원 지위예요. 내가 지역 직장조합원 지위가 됐을 때 이거를 어떤 투기 목적으로 피를 받고 양도 양수하시면 안 됩니다. 아까 우리 토지공사나 등록사업자가 발행한 주택 상환사채 이런 거, 또 우리 주택 청약 통장 같은 거 있었죠? 입주자 저축 증서, 또 무허건물 확인서라는 게 강제 철거하고 나서 주는 증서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갖고 있으면 주택을 받을 수 있는 증서가 됩니다. 또는 지위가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주택법에 따라서 양도 양수하거나 알선 광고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자, 다만 상속이나 저당행위는 가능합니다. 상속이나 저당행위는 가능하고, 제가 입주자 저축증서를 양도 양수는 안 되지만 저당 잡히고 돈을 빌렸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 건 가능합니다. 자, 이런 네 가지의 증서나 지위를 양도 양수하시면 우리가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요건 좀 잘 좀 보시고요. 그 다음에 저당권 설정 제한은 이 건설회사가, 자, 우리 건설회사는 어떤 의무가 있습니까? 건설회사가 우리나라가 선분양을 한다고요. 아까 우리 저기 입주자 모집 승인을 받아서 이제 땅을 확보한 상태에서 입주자 모집 승인을 받고 나서 이제 우리나라가 견본주택을 짓고 선분양을 합니다. 그럼 이게 보세요. 아까 입주자 모집하기 위해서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부터, 자, 그 이후부터 언제까지입니까? 아파트가 다 완공돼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육십 일까지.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땅을 확보해서, 자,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이라는 거하고 승인을 받아요.
그럼 입주자 모집 승인을 받으면 그러면 견본주택이 오픈되고 나서 바로 청약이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계약금이라든가 중도금 이런 게 들어올 거예요. 근데 아파트를 이제 짓고 있을 겁니다. 땅에다가. 근데 그 사이에 건설회사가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파트 짓고 있는 동안은. 아파트가 다 완공되고 나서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육십 일까지는 건설회사가 계약금, 중도금, 잔금을 받아놓고 소유권은 자기 거라고요. 그럼 분양받은 사람한테 피해주는 행동하면 안 되겠죠. 뭐 하는 거냐면 그 기간 동안 저당권 같은 것들을 설정한다든가 그 새로 지은 아파트에다가 분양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하고 별도로 건설회사가 자기 소유권이라고 그래가지고 이 저당권을 잡고 담보물권 같은 거 설정하거나 전세권이나 뭐 지상권이나 등기되는 임차권 같은 제한물권 설정하면 분양받은 사람들이 제대로 분양받은 주택에 들어갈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건설회사는 선금을 받고 계약금, 중도금, 잔금이 선금 받은 겁니다. 근데 그걸 받은 상태에서 소유권은 건설회사 소유로 돼 있다고요. 그래서 그 일정한 기간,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로부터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육십 일까지는, 요 사이까지는 건설회사가 분양받은 사람한테 피해주는 행동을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언제부터 언제까지냐 이런 것들이 시험 문제 한번 나왔으니까 요 기본 개념을 잘 익히셔야 돼요. 건설회사가 아파트를 견본주택 오픈하기 위한 입주자 모집 공고 승인 신청일로부터 아파트 완공되고 소유권 이전 등기를 신청할 수 있는 날 이후 육십 일까지는 이제 분양받은 사람들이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해가기 전까지는 그 사이 동안은 건설회사가 거기다 저당권을 잡거나 제한물권 같은 걸 설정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분양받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기 때문에. 요걸 위반하면 요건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벌금이에요. 아까 여기 공급질서 교란금지 위반하면 요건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벌금인데 요거는 이 년 이천만 원으로 처벌합니다. 자, 우리 공급의 마지막 내용은 이 보시면 자, 신규 분양권 전매 제한제도라고 그래서 이거는 일반 아파트, 아까 이런 주택조합, 그다음에 주택 상환사채도 이제 양도양수가 안 되는 거고, 신규로 분양받은 일반 아파트 분양권, 신규로 분양받은 분양권 같은 거, 이 동호수가 확정된 분양권도 전매 제한제도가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이 분양권 전매제도가 이런 투기과열지구, 투기과열지구를 장관님이나 시도지사가 주택가격 안정을 위해서 이 주거정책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가지고 투기과열지구를 정하는데, 이 투기과열지구를 정한 지역이 있고 투기과열지구 아닌 지역이 우리나라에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지난 우리 팔월 이일 날 뭐 서울시 전역, 그다음에 과천 이런 데가 투기과열지구로 묶였습니다. 근데 우리 수원이라든가 인천은 투기과열지구 아니에요. 그럼 투기과열지구로 묶였을 때는 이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 훨씬 더 길어집니다. 투기과열지구 아닐 때는 좀 짧고 이런 느낌으로 기본적으로 좀 구별을 좀 하시면 돼요. 투기과열지구로 묶이면 분양권 전매 제한 기간이 더 길어집니다. 그리고 이 대출 같은 것들도 뭐 디티아이나 엘티브이 같은 거를 적용할 때 대출을 규제를 더 강화하는 지역이 투기과열지구입니다. 그래서 투기과열지구는 이 분양권 전매행위 제한 기간이 좀 긴 지역이다. 이렇게 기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전매 제한은 사업주체가 공급하는 신규 분양주택이라든가 분양받을 지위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아파트 같은 거 청약통장을 써서 일반 아파트를 분양받으면 십 년 범위 안에서 따로 정하는 기간이 있어요. 어떤 경우는 뭐 육 년, 어떤 경우는 오 년도 있고, 뭐 삼 년도 있고, 뭐 일 년도 있고 그런 기간이 있는데 나중에 그런 것들 한번 정리해 보시고, 자, 신규로 분양받은 주택은 이 법으로 정하는 기간 내에서 전매나 전매 알선 같은 것들이 금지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투기 과열지구는 전매 제한 기간이 길고 투기 과열지구가 아닐 때는 전매 제한 기간이 좀 짧게 들어갑니다. 다만 이 부득이한 사유일 때는 전매 제한에 안 걸리죠. 예외입니다. 세대원 전원이 근무나 생업, 질병치료, 취학 같은 이유로 다른 시군으로 이사를 나갈 때, 자, 중요한 거는 수도권으로 들어오시면 안 돼요. 수도권일 때는 서울, 인천, 경기도로 들어오지 말고 수도권 바깥으로 나가는 형태, 이런 경우가 이 근무나 생업, 질병치료 같은 경우를 부득이한 사유로 봐주고 분양권을 팔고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또 상속받은 주택으로 세대원 전부가 나가야 되죠. 일부만 가시면 안 됩니다. 전원. 여기도 전원이죠. 그 다음에 해외로 세대원 전원이 해외로 이민 가거나 아니면 뭐 이 년 이상 해외 체류 이런 경우도 이 부득이한 사유가 될 수가 있다는 사실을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주택법에서는 이런 것들이 처음에 쟁점인데 조금 처음에는 좀 어려우니까 한번 설명을 들어보시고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은 차후에 한번 다시 한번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주택법 강의를 마치고 이제 우리 농지법 하나 남았네요. 농지법도 잘 마무리를 하시는 게 중요한 거니까 우리 다음 강의에 농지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